안녕하세요, 행차입니다. 오늘은 아침에 자전거를 타러 나갔다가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금방 돌아서 왔습니다. 그래서 뭘 할까 하다가 친구랑 함께 수영장을 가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수영복과 수경, 수모가 없어서 사러 가는 중입니다. 온나 어디 가노? 온나. 수경이랑 수모랑 수영복이랑 구매를 했습니다.
찍지마.
수영장 검색을 하고 있습니다.
십일 분 걸린대.
아, 걸어가자. 수영장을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소감이 어떻습니까?
피가 끓어오릅니다.
<laughs> 왜요?
성준이가 자꾸 저한테 도전장을 내밀길래 다리 한번 잘라, 잘라보려고요, 제가.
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 도착했습니다.
찍지 마.
수영을 끝내고 삼겹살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
성준 씨 오늘 수영 어땠어요?
오늘 수영이요?
네.
음, 뭐, 첫 수영이었는데 할만했습니다. 저희 선생님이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.
오늘 성준이의 첫 수영에 대해서 평을 남기자면,
어땠습니까?
아, 생각보다 잘했습니다.
어, 훌륭합니다. 훌륭합니까?
이게 제가 그래도 가르친 그런 게 있었는데, 경력이 있었는데 이 개월
오, 놀래라.
그 사람들보단 잘했던 것 같아요.
제가
아, 근데 생각외로 잘했어요.
그랬습니까?
일단 물에는 뜰 줄 아니까
<laughs>
다음 영상에서는 배영을 가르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삼겹살 집으로 갑니다. 이거 어디 가는 길일까?
이거 서울역 들어가는 거 아니야?
아, 그런가? 숭례문을 지납니다.
막걸리 막걸리 하나 하고 아, 소주 갖고 와요. 기본이 소주 두 병, 막걸리 하나. 아, 그래도 두 병 갖다 놔야죠. 나무 나무는 두 병 갖다 놔. 막걸리 하나.